세이펜, let's start.
안녕하세요. 살뜰투잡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신박한 아이템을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이름 그대로 말하는 펜입니다.
세이펜.
세이펜이 호환되는 책 또는 특수 인쇄된 종이에 펜을 가져다 대면 이를 인식해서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로 그에 맞는 소리를 내주는 전자기기입니다.
You can watch fun cartoons on the television.
제가 어렸을 때는 듣도 보지도 못한 아이템이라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 제가 들고 있는 모델은 레인보우 R3 1100 모델입니다. 다른 모델이 하나 더 있는데요. 다른 모델은 SPR 800S 모델이네요. 레인보우는 신제품을 구입했고요. 다른 모델은 중고로 저렴하게 들여왔습니다. 외관은 아이들의 손에 잡기도 좋고 친숙함을 주기 위해 연필처럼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mp3 플레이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기본적인 기능이 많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mp3 파일을 플레이할 수도 있는 기능도 있고
MP3 모드입니다.
녹음도 할 수 있으며 안녕하세요. 살뜰투잡입니다. 지금은 레인보우 모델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살뜰투잡입니다. 지금은 레인보우 모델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폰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2.5파이 AUX 단자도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micro SD 외장 메모리 단자도 달려있고 5핀 케이블로 데이터 전송이나 충전이 가능합니다. 모델마다 스피커의 출력도 살짝 다르네요.
세이펜, let's start.
세이펜으로 콕콕 노래하며 배우는 꾸물이 시리즈.
세이펜, let's start.
세이펜으로 콕콕 노래하며 배우는 꾸물이 시리즈.
그래도 이 펜의 핵심은 펜촉에 달려있는 초소형 카메라입니다. 원리를 찾아보니 용지에 인쇄된 특수 비반복 도트 패턴을 인식하여 작동한다고 합니다. 말이 어려운데요. 펜촉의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서 이 특정 점 패턴을 인식해 mp3 파일과 매칭시켜 재생시키는 기술입니다. 이미 미국 등지에서는 이런 기술을 통해 아동 교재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세이펜에 동봉된 용지를 하나 스캔해 보았는데요. 자세히 확인해 보니 인식되는 자리마다 도트 패턴이 다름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세이펜과 함께하는 교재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꾸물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원래 벽그림으로 출력된 건데 이렇게 책자를 따로 주었습니다. 이 책자로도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그럼 세이펜으로 한번 감지해 보겠습니다.
멋진 포즈로 찰칵찰칵 사진을 찍는 카메라.
초록색 속살에 검은 씨가 콕콕. 키위.
영어로 읽자.
Yellow, sweet mango. The fire engine helps put out fires. I am a bluebird. Can you find me? 푸르르, 내가 파랑새야. 과연 날 찾을 수 있을까?
중국어로 읽자.
大象. 기다란 코로 뿌, 코끼리. 깊은 바다 인어공주 친구들과 함께 춤춰요.
그러나 교재마다 mp3 파일을 구분해서 넣어줘야 되는데요. 이는 윈도우 기반의 PC 또는 안드로이드 기반 스마트폰으로 세이펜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해당 서적에 맞는 파일을 넣어주면 됩니다. KT는 기가지니와 세이펜이 함께 할 수 있는 콘텐츠를 함께 선보였는데요. 제가 기가지니가 없어서 테스트를 해보지는 못하지만 아무튼 세이펜과 지니를 블루투스로 연결해 영상과 오디오를 TV로 출력해 함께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면 볼수록 신박하고 신기하네요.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매일같이 책을 읽어주고 동요를 불러주기는 매우 힘이 드는 일입니다. 매일매일이 지치는 하루죠. 부모라면 꽤 쓸모있는 육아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또한 세이펜과 호환되는 다양한 책들이 있어서 어른들도 영어를 배우는데 꽤 좋은 기기인 것 같습니다. Grammar in Use가 세이펜 지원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어렸을 때 이런 펜만 있었어도 서울대를 갔었을 텐데. 이상 살뜰투잡이었습니다.